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이고요. 구인승입니다. 이건 구인승이고, 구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, 이렇게 당기는 이게 있어요. 이거를 이걸 당겨가지고 올리면은 이제 중간에 시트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필요시에, 필요할 때 이렇게 당겨서 구인승을 좀 이용하시면 됩니다. 구인승이 아닌 건 이게 없죠. 그래서 구인승이랑 아닌 거랑 그렇게 차, 차이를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걸 당겨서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예요. 뭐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세 개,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뭐 당연히 이 모델 같은 경우 캘리그래피 풀옵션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, 뭐 이전 모델보다 전작보다는 좀 시트 포지션이 좀 낮아져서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요. 공간도 많이 여유롭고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돋보이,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, 엔진 스타트 버튼 이 변속기에 들어가 있어요. 요거를 돌리는, 돌리는 거고, 스티어링 휠은 뭐 이렇게 그랜저랑 동일함 되고, 이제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 같고요. ambient light도 또 고급스럽고, 그 주행 모드 변경이 어딨지? 주행 모드 변경이 한 손으로 당길 수가 없으니까 아, 좀 힘드네. 이중접합 유리에다가 이렇게 이 열에도 이 열 sunshade, 그리고 루프에 이렇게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이 열에 딱 들어가요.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시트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, 이제 시트 앞뒤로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, armrest에도 이렇게 컵 홀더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거 버튼 딱 하나만 누르면은 이게 삼 열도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삼 열 공간도 여유롭고, 삼 열까지 안 가고 이렇게 선루프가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네요. 또 누르면 이렇게 또 원상복귀 되고, 차는 뭐 굉장히 잘 나왔고요. 뭐 출고는 바로 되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팰리세이드 되게 잘 나왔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카브라 제킹 수납 공간 하단에도 이렇게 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타이어 리페어 키, 뭐 소화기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. 아무래도 뭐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roof rack만 없으면 조금 더 스포티, 조금 더 낮아 보이기도 할 것 같은데.